이미 광고를 할 때, 우리가 이런 이벤트를 좀 많이 해야지, 보고 싶었던 얼굴도 보고 또 새로운 얼굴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귀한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제 생각에는 전도서 3장에 보면 모든 것은 때가 있다고 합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고, 바람이 불 때가 있으면 그칠 때가 있고, 물이 들어올 때가 있으면 또 나갈 때가 있는데, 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 성령의 바람이 우리 청년부를 통해서 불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 때 우리도 같이 움직여야지, 불 때 우리는 가만히 서 있으면은 거기가 안 될 것 같아요. 성령의 바람이 우리 청년부를, 지난주에도 15명이 우리 청년부들을 보면요, 완전한 multiculture거든요. Chinese 있죠, 뭐 인디언 있죠, Japanese 있죠, 그릭 있죠. 뭐 모두가 많은 숫자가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모일 수 있나? 제가 막 감동을 받는데, 그런데 바로 이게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같이 볼 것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복음으로 낳은 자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입양을 할 때는 가슴으로 낳은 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낳은 자녀를 고린도 교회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사도 바울의 원래 목적은 에페소였습니다. 에베소 소아시아로 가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방향을 틀으니까 성령이 막아서 사도 바울이 생각하기를 이쪽은 아니구나 해서 그 반대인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예수의 영이 막아가지고 계속 나간 곳이 드로아라는 곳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드로아에서 환상 중에 마게도니아 사람이 와서 우리를 구해달라, 이런 환상을 보고 이제 바다를 건너서 네아폴리에 도착을 해서 네아폴리에서 16km 떨어진 빌립보로 가서 유럽 최초의 교회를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가 베레아로 갔다가 그래 아덴으로 갔다가 그리고 사도행전 18장을 보면은 고린도로 들어갑니다.
고린도는 이렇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와 에페소와는 한 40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400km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시드니에서 캔버라보다는 조금 멀고 서울에서 부산보다는 조금 가깝고 한 그런 거리입니다. 고린도에 이제 도착을 해서 1년 6개월 동안 개척을 거기서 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도 바울은 이제 그곳을 떠납니다. 그래서 떠나서 다시 원래 있었던 안티옥으로 갔다가 바로 이어서 제3차 전도여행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제3차 전도여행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고 싶었던 에베소에서 이제 목회를 시작합니다. 한 400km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고린도에서 들려오는 계속 소식들이 안 좋은 소식만 계속해서 들려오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편지를 쓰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 두 개만 쓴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원래 네 개의 편지를 씁니다. 두 개는 소실이 돼서 우리가 무슨 내용인지 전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부분적으로 우리가 무슨 내용을 썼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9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입니다. 바울이 언급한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 그러니까 고린도전서를 쓰기 전에 한 편지를 미리 이제 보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 그래서 첫 번째 편지는 바로 고린도전서 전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를 보내고 두 번째 편지는 고린도전서를 보내고 나와서 그 반응이 기대했던 것처럼 그 고린도전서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고린도 교인들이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그 반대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도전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 편지였고요. 그 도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바로 고린도 교회를, 예정에 없었던 고린도 교회를 가게 돼서 가고 나서 온 편지가 세 번째 편지인 눈물의 편지고, 그 눈물의 편지를 또 지나고 나서 마게도냐에서 눈물의 편지를 갖고 갔었던 그 디도에게 소식을 듣고 쓴 글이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 네 가지의 편지를 통해서 오늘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관계를 우리들이 알아보고, 당시에 있었던 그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그 관계가 오늘 현대적으로 오늘날 우리 교회, 이 현대인의 교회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400km 정도 떨어졌고요. 사도 바울이 제3차 전도 여행 때 에페소에서 목회를 하면서 고린도 소식을 듣고, 그리고 첫 번째 편지, 두 번째 고린도전서, 세 번째 눈물의 편지, 네 번째 고린도 후서, 이렇게 기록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여기는 이제 고린도입니다. 우리가 이 전체적인 고린도 이 서신서를 이해하기 위해선 고린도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를 이해한다면은 조금 더 쉽게 이 서신서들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는 항구 도시입니다. 거기는 상업 도시입니다. 거기에 주신은 우리가 잘 알고 있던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 저기 뒤에 보이는 산이 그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던 곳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곳을 올라가 보니까 그 신전은 전혀 이제 그런 것들은 남아있지 않고 그냥 폐허된 어떤 성과 같은 것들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이 신전에서는 어떤 일이 당시에 있었냐면은, 이들은 아프로디테를 섬기는 이 섬김의 예식의 한 순서가 그 안에서 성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식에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성경 봉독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처럼 그것이 성행위가 그 예식 순서 중에 하나였단 얘기입니다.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주 난잡하고 윤리적으로도 그렇고 성적으로도 그렇고 아주 별로 좋지 않은 곳이 이 고린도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고린도인 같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성적으로 아주 타락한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곳이 고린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가 5장 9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너에게 쓴 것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몇 줄 안 되는데, 이건 소실이 돼서 몇 줄 안 되는데, 고린도 전서에 내가 전에 쓴 편지에 너희들 보고 음행하는 자와 사귀지 말라, 이런 얘기가 첫 번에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그 고린도란 도시가 얼마나 타락이 됐고 오염이 됐고 성적으로 문란한지를 우리들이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가 가장 어려운 곳인데 바로 그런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것은 의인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찾으러 왔습니다. 우리는 어떤 곳에 어떻게 저기에서 복음을 전하나 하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당시에 고린도인처럼 살다가 이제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편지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후속 이야기가 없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에 대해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여러 가지 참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전체는 계속 장장마다 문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그 고린도 교회에 이 각자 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이 제일 먼저 개척을 했으니까 난 바울파야. 어떤 사람은 나는 두 번째 목회자는 아볼로파야. 어떤 사람은 게바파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그 고린도 교회에 있는 교인들이 서로 나누어져 있고 갈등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적으로 도덕적으로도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읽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6장에 있었던 성도 간의 분쟁을 세상 법정으로 가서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성도 간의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기끼리 해결하지 못하고 이것을 세상 재판에 내놓게 됩니다. 세상 재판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어제 통역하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원래 믿지 않는 분입니다. 이분은 아주 높은 급의 통역을 해서 법정 통역을 하시는 분인데 오래전에 시드니에 어느 교회에서 장로파와 목사파가 붙어서 법정으로 갔는데 그것을 통역을 하는데 이분은 크리스찬이 아닌데 어떻게 교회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세상의 법정도, 그러니까 세상의 문제도 이렇게까지는 극으로 치닫지 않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와, 교회가 이런 곳인가, 엄청나게 이 교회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교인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면은 그것은 선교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교회를 변화시키면 세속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부름을 받은 목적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부름을 받았는데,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믿는 것을 방해하는 믿음의 방해꾼으로서, 믿음의 장벽으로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혼 문제, 이혼 문제, 우상에 바친 제물 문제, 공예배 질서, 성찬의 남용, 성령의 은사, 이런 다양한 문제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써서 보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대했죠. 당신이 개척을 했으니까 아마 이 편지가 저들에게 읽혀지면은 그러면 그들이 회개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를 통해서 고린도전서를 이제 보냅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이 오히려 사도 바울은 네가 뭔데 그런 거를 갖다 우리한테 명하느냐? 너는 정말로 사도권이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아무런 준비 없이 기도 없이 어떤 감정적으로 바로 고린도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생각했던 거와는 전혀 반대로 그 사람들도 상처를 받고 사도 바울도 엄청 상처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곳을 가려고 다시 가려고 했는데 내가 만약에 그곳에 가면 더 근심이 될 것 같으니까 대신 글을 쓴 게 그게 눈물로 쓴 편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했던 것은 첫 번째 편지입니다. 고린도 전서를 썼습니다. 세 번째 편지는 눈물로 쓴 편지가 사도 바울이 눈물로 쓴, 보세요. 당시 뭐 지금과 같이 뭐 컴퓨터를 치는 것도 아니고 양피지를 펴놓고 거기에다가 먹에다가 글을 쓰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눈물을 뜨리면서 그렇게 글을 썼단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엄청나게 많은 좌절과 실망, 사도 바울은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고 싶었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을 보면은 엄청나게 사도 바울이 아파하는 그런 장면이 쭉 기록이 됩니다. 2장 4절에 그 내용을 간접적으로 눈물로 편쓴지도 지금까지 우리가 기록 전체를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2장 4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간 것도 그렇고 편지를 쓰는 것도 그렇고 너희를 근심하게 하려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 내가 너를 정말로 사랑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글을 쓰는 거다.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얘기를 그들이 자신의 중심을, 진심을 알아주기를 원해서 그렇게 사도 바울이 지금 눈물로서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는 이 편지를 눈물과 고통, 간절한 사랑을 닮아서 기록하였고 교회의 회개와 영적 각성을 촉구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눈물로 편선지가 굉장히 강했었던 것 같습니다. 보내고 사서 사도 바울은 엄청나게 고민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이 편지를 디도를 통해서 이제 보냈습니다. 디도를 통해서 이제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결과가 점점 길어지고 디도는 오지 않고 해서 자기가 너무 강하게 지금 편지를 쓰지 않았나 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 에베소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에베소서의 우상인, 인간이 만든 우상은 이것은 신이 아니다 하는 이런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리고 그 우상을 통해서 돈을 벌는 디메드리오가 사도 바울을 고소를 하고 사도 바울은 재판장에 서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갑자기 뜻하지 않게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마게도니아로 가는데, 마게도니아로 가기 전에 드로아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그 드로아에서 도착한 이 사도 바울의 심정을 보면은 드로아에서는 전도할 길이 쭉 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마음이 지금 너무 상하니까 전도할 힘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많은 전도의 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평생에 할 일이 그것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너무 상처를 받았습니다. 기다리는 디도도 오지 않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절호의 기회를 전도하지 못하고 바로 마게도니아로 이제 넘어갔다고 이제 기록이 됐습니다. 마게도니아에서, 마게도니아라고 하면은 그리스는 두 부분으로 나누죠. 위쪽은 이제 마게도니아, 밑에는 아가야. 마게도니아의 수도는 빌립보는 아닙니다. 빌립보는 사도 바울이 첫 번째 개척한 곳인데, 우리가 마게도니아에 갔다 그러면 아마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측은 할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정말로 많은 도움을 준 교회고, 사도 바울이 유럽 최초로 설립한 교회이고 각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마게도니아에 있을 때 드디어 디도가 도착을 합니다. 디도를 통해 가지고 소식을 듣습니다. 그 눈물의 편지를 받은 그 고린도 교회들이, 교인들이 회개를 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 기뻤고 너무너무 그 소식을 듣고 위로를 받고 편지를 쓴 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는 사도 바울의 개인적이면서 감정적인 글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아주 개인적이면서. 그래서 자기의 개인의 이야기들을 쫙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어느 사람이 3층천을 갔다 왔다. 그런데 사실 자기가 갔다 왔죠. 또 자기의 그 치부, 이 상처, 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 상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갖다가 내가 하나님 앞에 내놓고 고쳐달라고 간절하게 세 번을 기도했는데 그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한 중에 강하여질 것이다. 고린도후서에 자랑이란 말이 한 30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자랑의 역설인데요. 사람들은 자랑을 하면 자기가 잘된 것, 자기가 뭐 이런 것을 자랑하는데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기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에는 없어. 내가 자랑할 것은 나의 약함뿐이 없어. 이런 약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고 있어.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자랑을 하면서 얘기를 하죠. 내 은혜가 내가 족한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 손. 이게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더 나가서 고린도 교인들한테 쓰기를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헌금을 하기를 원한다. 우리말로 이럽니다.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IMF가 터지고 아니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갑자기 한국 교회들이 약해지면서, 약해지면 제일 먼저 빼는 게 선교비부터 뺍니다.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태죠. 당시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너희들이 헌금을 통해서 그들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편지까지 이제 썼습니다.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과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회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저들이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저희 교회를 보면은 정말로 어떻게 이렇게 다양할 수가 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공동체는 어느 공동체든지 구심점이 있습니다. 그 구심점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 되기를 노력하고 있죠. 교회는 무엇이 구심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구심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종을 넘어서, 문화를 넘어서, 언어를 넘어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가장 밑바탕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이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됨의 본질적인 기초입니다. 우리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잖아요. 왜요? 그리스도 안에서 in Christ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와 밖에 나간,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하나라는 것은 사실은 그것은 하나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 그것이 사실은 우리들의 관계죠. 우리는 다 다르죠. 왜 마찰이 일어납니까? 왜 부부간에 자꾸 싸움만 합니까? 왜 친구간에 만나면 서로 경쟁만 하고 그렇습니까? 이렇습니다. 왜 나같이 못하냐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는 나 같은 사람 한 사람 없고 여러분 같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나같이 못하냐고, 왜 나같이 신앙생활하지 못하냐고. 하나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Unity와 uniformity가 있다고 했습니다. Uniformity는 같아서 하나지만 unity는 다르기 때문에 하나입니다. 세상에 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가 같습니까? 뭘 어떻게 같이 태어난 쌍둥이도 다른데 어떻게 우리가 같을 수가 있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여러분이 속한 그 공동체도 나와 다른 너를 인정할 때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